빠르게 나이 드는 사회, 하지정맥류 환자도 덩달아 늘고 있습니다. 병원을 찾는 환자는 육십 대에 이어 오십 대 순으로 많습니다.
다른 신체 기관과 마찬가지로 혈관 역시 노화가 찾아오는데요. 혈관벽이 탄력을 잃으면서 혈액의 흐름을 조절하는 판막 기능이 약해집니다. 또한 정맥순환을 돕는 종아리 근육의 기능이 약해지면서 하지정맥류 발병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관이 튀어나오는 눈에 보이는 증상이 없더라도 하지정맥류일 수 있습니다. 다리가 무겁거나 붓고 밤에 경련이 자주 생기면 진단이 필요합니다.
당뇨, 고혈압 등의 기저질환이 있으신 고령의 환자에게 피부를 절개하거나 전신 마취를 요하는 수술은 안전과 회복 면에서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고령의 환자 중에는 하지정맥류를 오래 방치하여 피부 괴사, 궤양 등의 합병증이 동반된 분들이 많아 광범위한 피부 절개를 동반한 외과적 수술은 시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수술 부담 때문에 하지정맥류 치료를 미루는 고령 환자들이 많은데요. 실제로는 나이가 많아도 기저질환이 있어도 비수술적인 치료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하지정맥류 비수술적 치료법으로는 초음파 유도하 혈관 경화요법이 있습니다. 초음파 화면을 보면서 하지정맥류 원인 혈관에 거품 형태의 혈관 경화제를 주입해 치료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하지정맥류 치료도 최소 침습이 대세입니다. 광범위한 피부 절개 대신 꼭 필요한 부위만 정확하게 해결하는데요. 덕분에 후유증과 재발 위험도 크게 낮아졌습니다.
초음파 유도하 혈관 경화요법은 수술적 치료가 어려운 고령 환자, 기저질환자, 정맥성 궤양 환자에게 우선 권고되는 치료법인데요. 심한 하지정맥류라도 초음파 유도하 혈관 경화요법을 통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꾸준한 장기 검진을 받는다면 평생 건강한 다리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고령인데다 비만이라면 하지정맥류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걷기와 종아리 스트레칭이 도움이 되고요. 일 년에 한 번 정기검진은 하지정맥류를 예방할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